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켜서 요리사. 오늘은 어제 영상 댓글로 추천해주셨던 생크림 액조, 갈색 액조, 연두 액조, 파츠가 많이 들어간 액조, 병아리 액조, 그리고 아빠가 일본 분이셔서 일본 액조 좀 해달라고 부탁하신 분을 포함하여 여러 지뽀분들의 요청을 모아 모아 실시간에 켜보았답니다. 저기 버실 어머니 성함이 구구단인데 왜 지뽀님은 김씨예요? 에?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하하, 그게 그니까 제가 엄마 성을 안 따르고 아빠 성을 따라서 이름을 지어서 그래요. 버실에선 아빠가 거의 등장하지 않으시지만 성은 김씨인 걸로 설정이 되었거든요. 물론 진짜 저의 성은 김씨가 아니고요. 아, 제가 잠시 착각을. 아네.
액조 추천!
오, 봉봉님 액조 추천 좋아요!
짜장면, 짬뽕, 떡볶이, 오뎅, 순대, 떡꼬치, 마라탕, 마라샹궈, 꿔바로우, 자연강 액조.
헐, 대박. 벌써부터 입에 침이 고이고 배가 고파지는데요. 일단 접수해놓고 찾아보겠습니다. 우와, 진짜 액괴 파츠 엄청 많이 들어갔네요. 근데 안 아프세요? 수아님 안녕하세요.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수아님은 어떤 종류의 액괴 좋아하시나요? 저도 에버랜드요. 에, 에, 에버랜드요? 에버랜드 액괴 말씀하시는 건가요? 에버랜드에서만 파는 액괴인가요? 제가 잘 몰라서. 아니, 저도 지뽀님처럼 현장 체험학습 에버랜드를 가고 싶다고요. 아, 아하하, 현장 체험학습 말씀하신 거였구나. 아니에요. 이거 수학여행이라 저는 일 박 이 일로 가는 줄 알고 엄청 기대했는데 당일치기라 조금 실망이었다고요. 그리고 제가 무서운 걸 타본 적이 없어서 벌써부터 걱정이라니깐요. 혹시 수아님은 롤러코스터 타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땡초김밥이요. 그게 은근히 매콤하면서도 먹으면 먹을수록 땡긴다니깐요. 네, 땡초요? 뭐지? 아까부터 이분 내 질문에 계속 동문서답하고 계시는데 컨셉인가? 그, 음.
우와, 이거 아기오리인가요? 너무 귀여워요.
아, 죄송합니다. 아기오리인지 병아리인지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지뽀님이 직접 만드신 액괴 아니었나요?
죄송합니다. 제가 직접 만든 액괴가 아니고 무편집 공유 영상 쓴 겁니다. 이건 뽀까님께서 올리신 영상이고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아까부터 자꾸 죄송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예, 정말요? 힝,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마지막에 딴편은 뭐죠? 저 때문에 식은땀 흘리신 건가요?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행, 뭐야, 그냥 나가버리셨네. 내가 뭘 불편하게 드렸나? 너무 죄송하다.
야, 김지뽀 너 뭐하냐?
아, 깜짝이야. 아, 또 왜? 그리고 들어올 땐 노크 좀 하라고. 그리고 내 방에 왜 또 들어온 건데? 또 지우개 빌려달라고?
야, 내가 뭐 너한테 지우개 빌리러 안 오면 올 일이 없는 줄 아나? 그게 아니고 이것 좀 봐.
이, 이게 뭔데? 치킨집 전단지?
우리 집 앞에 치킨집이 새로 오픈했는데 오늘 저녁 여덟 시까지 주문하면 오십팔 퍼센트 할인해준대. 대박이지? 그리고 메뉴도 엄청 많다.
뭐라고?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오십팔 퍼센트? 대박. 근데 그래서?
야, 그래서라니 오늘 엄마한테 쫄라서 저녁에 치킨 시켜 먹자고 하자. 어?
아, 근데 엄마가 우리 요청을 들어주실까? 아까 보니까 저녁 준비하시려고 김치냉장고에서 김치 새로 꺼내오시던데.
야, 뭐야. 그럼 오늘 저녁도 또 김치볶음밥? 야, 김지뽀 내가 이럴 때 대비해서 수행평가 백 점 맞은 시험지 아껴두었거든? 그거 오늘 쓸게.
맞아, 엄마는 시험 백 점 맞으면 어떤 부탁이든 다 들어주시지? 우와, 근데 언니 또 백 점 맞은 거야? 진짜 대단하다. 저번에도 언니 때문에 짜장면 먹었는데 오늘은 또 치킨 먹게 생겼네. 암튼 존경해. 그럼 나는 뭐 시킬지 전단지 보면서 골라놓을게.
알겠어. 종류가 많으니까 천천히 잘 보고 매콤달콤하고 양 많고 서비스 많이 주는 메뉴로 골라놔봐.
응, 알겠어. 우와, 근데 메뉴가 진짜 많아서 잘 보고 연구해야겠는걸?
그럼 난 지금 엄마한테 가서 시험지 보여드리고 올게.
오케이, 제쁜 언니 화이팅!
어머머머, 오늘 꺼낸 김치는 더 잘 익어서 김치볶음밥 하면 정말 맛있겠는걸? 어허허허.
엄마, 짠! 이것 보세요. 저 이번에 수학 수행평가 백 점 맞았다요.
하고 뭐라고? 백, 백 점? 지뽀나 뭐 먹고 싶은 거 없니?
아하하, 당연히 있지요. 치킨이요.
치킨? 오케이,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잠만, 근데 지뽀는 뭐 하길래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조용히 있는 거지? 쟤 또 액괴통 뒤집어서 액괴 쪼물딱쪼물딱 하면서 안녕 지뽀입니다 이렇게 실시간 키고 있는 거 아니야? 언니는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도 백 점 받아왔는데 안 되겠다. 오늘 우유티 다 했나 안 했나 확인부터 해야지. 뚜벅 뚜벅 뚜벅.
우와, 뭐가 이리 종류가 많은 거지? 일단 매콤달콤한 소스가 들어간 종류부터 노트에 적고, 그 다음 세트 메뉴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적고, 또 그 다음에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메뉴 골라서 적어봐야겠다. 열심히 노트에 적는 중.
김지뽀 또 너 지, 지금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지찌뽀가 꼭 공부를 하고 있잖아. 저렇게 눈에서 레이더 빛이 나올 정도로 열광하는 모습은 처음이야. 그래, 분명히 지뿌니가 지뽀에게 수학시험 백 점 맞은 거 자랑했을 테고 이에 자극을 받은 지뽀도 언니처럼 백 점을 맞으려고 마음을 고쳐먹은 거지. 어허허, 그럼 오늘은 기분 좋게 치킨 세 마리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엄마한테 칭찬도 받고 저녁에 치킨도 먹고 와서 기분이가 좋은 지뽀입니다.
지뽀야, 나왔어.
봉구야, 공부 다 끝났어?
응, 오늘은 조금 늦게 끝났네. 근데 넌 뭐 했어?
뭐하긴 오늘도 봉구 네 생각하면서 실시간 키고 있었지.
어? 아까 치킨 먹고 왔다고 하지 않았었나?
어, 어, 아하하, 나 오프닝 할 때 듣고 있었던 거야. 미안, 네 말이 맞아. 나 치킨 닭다리랑 닭날개 뜯고 있었어.
아하하, 야, 뭐야. 그것 때문에 지금 나한테 미안해하는 거야? 농담이야, 농담.
에, 정말 괜찮아. 에휴, 순간 내가 속마음 다르게 다른 말한 거 들켜서 엄청 쫄았잖아.
아니야, 때론 너무 솔직한 것보다도 너처럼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해서 하는 작은 거짓말이 더 좋을 수도 있어.
힝, 이래서 봉구 너는 내가 안 좋아할래 안 좋아할 수가 없다니깐.
아하하, 그래? 아, 맞다. 너 방금 치킨 먹었으면 오늘은 떡꼬치 먹으러 못 가겠네.
야, 뭔 소리야. 치킨 먹는 배랑 떡꼬치 먹는 배랑 구분되어 있거든. 그럼 우리 지포광장에서 만날까?
그, 그래? 아, 오늘은 지뽀가 떡꼬치 먹으러 못 간다고 하면 혼자 떡볶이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어, 지뽀다. 지뽀야, 여기야, 여기.
해, 해, 봉구야, 어쩌지?
왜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서 나한테 미안해서 그런 거야? 그런 거라면 걱정 마. 나도 좀 전에 바로 왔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급하게 나오느라고 깜빡하고 지갑을 놓고 왔어. 지난번에 네가 너 사줘서 오늘은 내가 너 꼭 사주려고 했었는데.
아, 난 또 뭐라고. 걱정 마. 나 오늘도 돈 많아. 내가 사줄 테니까 맘껏 먹어.
힝, 정말 알겠어. 사장님, 여기 떡꼬치 열 개 하고 오뎅 국물 추가요.
여, 열 개나 다 먹을 수 있겠어? 난 두 개밖에 못 먹는데.
야, 당연하지. 이거 보기만 이렇지 막상 먹으면 그렇게 배 안 불러. 냠냠 쫄깃쫄깃. 음, 진짜 맛있다.
하하, 그게 그렇게 맛있어? 맛있게 먹으니 좋다. 이쯤이면 나한테 고맙다고 하겠지?
아까는 지갑을 놓고 온 줄 알았을 때 혹시 봉구도 지갑을 놓고 왔으면 어쩌나 하고 엄청 걱정했다니까. 다행히도 네가 오늘 돈을 많이 가져와서 너무 좋았어. 냠냠.
그, 그랬구나. 많이 먹어. 뭐지, 왜 고맙다는 말을 안 하는 거지?
근데 봉구야, 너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어디 속이 안 좋아? 그럼 먹지 마. 괜히 먹고 탈나면 어떡해. 내가 나머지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냠냠.
아, 그래. 네가 혼자 다 먹어라.
뭐야, 너 진짜 속이 안 좋구나. 여러분, 저 떡꼬치 빨리 먹고 남친 집에 데려다줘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 봉구야, 빨리 먹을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오물오물오물.